네.
사람을 좀 분별하는 마음이 커요.
어?
사람을 제 잣대로 판단하고 분별하는 그런 마음을 어떻게 좀 없앨 수 있는지.
그것은 안 되지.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그건 왜냐면 자비심이 적기 때문에 그래. 근데 자비심을 키워. 왜냐면 사람을 자기 나름대로 생각해서 저 사람은 안 좋은 사람, 저 사람은 좋은 사람, 이것은 분별하는 마음으로 생기는 거야. 왜? 우리는 다 부처님의 씨앗을 가지고 있어. 모든 사람이 부처님 씨앗을 다 갖고 있어. 그럼 부처님 씨앗이 어떻게 오냐? 이 우주에 지금 꽉 차 있어. 그게 바로 진리야, 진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우주에 꽉 차 있거든. 그런데 이게 지금 허공으로 텅 비어 있는 것 같지만 빈 게 아니고 꽉 차 있어. 손가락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도 없이 꽉 찼는데, 우리가 그런 걸 왜 그러냐. 부처님을 믿고 우리가 부처님 제자잖아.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부처님의 제자는 첫째, 상대를 생각할 때에 저 사람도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 왜? 부처의 씨앗이 똑같이 있으니까. 그래서 부처의 씨앗은 다 있어. 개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전부 다 있어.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사랑하는 마음, 또 남을 이렇게 안 됐다고 측은지심을 가지고 있는 마음, 이 모든 게 다 그 부처님 씨앗에서 나오는 생각이야. 그리고 나쁜 생각에. 그래서 사실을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생각이 나쁜 생각도 좋은 생각도 없는 거야. 응? 그러면은 뭐냐? 나쁜 생각이 들 때는 좋은 걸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믿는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부처님을 믿는 사람이라. 아, 저 사람이 아이고 진짜 하는 게 너무너무 밉고 싫다. 그럴 적에 아, 저 사람도 나처럼 똑같은 부처님 씨앗을 가지고 있어서 저 사람도 저 생각을 버리고 열심히 기도해서 부처가 될 수 있다 생각하면은 그 마음이 없어진다고. 이게 그렇게 하면 돼. 또 있어? 어? 얘기해봐. 궁금한 거 물어봐.
근데
몰라, 나 가르쳐줄게.
스님도 싫었다가 좋았다가 스님도 싫었다가 좋았다가.
뭐라고? 나 못 알아들었어.
스님도 싫었다가 좋았다가.
나도?
그럼요.
네가?
네.
그렇지.
가족도 싫었다.
자비심이 부족해 그렇습니다.
아니, 싫었다 좋았다 할 적에 그게 싫었다 좋았다 해도 괜찮아.
죄송합니다.
그런데
자비심을 내세요.
그게 싫었다 좋았다. 왜 내가 하나만 얘기해 줄까? 어떤 사람이 내가 싫어가지고 막 나를 흉을 봤어. 근데 그 흉을 보고 얼마 안 있는데 이 사람이 엄청 어렵게 된 거야. 예. 내가 그랬거든. 어디 가든지 스님 얘기를 하지 말아라. 나는 내가 나도 잘못이 많어. 잘못이 많고 허물이 많잖아. 부처님이 이뻐하신다 이거야. 그럼 왜 이뻐하시냐? 내 원심이 깨끗하니까. 원심. 그리고 길을 안단 말이야. 길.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딱 그 길로 들어섰다가 발을 딱 디뎠다가 뺀다고. 아, 이건 아니다. 뺀다고. 그렇지만은 그걸 가게끔 한 사람을 원망하지 않는다고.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랬어. 이거 아니거든. 그 순간에 내가 판단이 잘못된 거라. 그럼 빨리 발을 빼고 그 사람도 발을 빼게끔 해주는 게 우리가 부처님 마음이라고. 그러면 나는 스님은 어떤지 알아? 아침에 딱 일어나 우리 집 방에 모셔놓은 부처님 계시거든. 내가 서울서부터 기도하고 있냐. 그럼 그 부처님을 내가 모신 게 아니고 이제 신도 하나씩 이렇게 부처님을 사다 주더라고. <laughs> 그 모셨는데 한 번은 작고 한 번은 크고 이렇게 언밸런스라고. 그래도 그때 아미타 부처님 들으시는 걸 내가 보고 했기 때문에 그 불상을 그냥 안고 다니는 거야. 그런데 아침 일어나면은 뭐 내복바람이라도 좋아. 가가지고 부처님 오늘도 부처님 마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그 얘기를 5번을 해. 오늘 부처님 마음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5번을 하고 합장하고 나와서 밖에서 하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이 우주 공간에 허공이시여 오늘도 얘도 걸림없고 부처님 마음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그랬다고. 그러면 솔직한 얘기로 낮에 어떻게 다 있잖아. 나도 미운 사람이 나도 있어. <laughs> 미운 사람이 딱 생기면은 야, 내가 그러고 빌었는데 그게 이게 무슨 생각이냐.
나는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게 내가 생각할 적에 솔직한 얘기로 내가 무슨 생각을 하냐. 총무스님은 참 복이 많다고 생각을 해. 왜? 돌아가시고 나서 내가 천도제도 해드릴 수 있고 내 나름대로 할 수 있잖아. 내가 죽으면 누가 해줄까? 그렇기 때문에 나를 천도해 줄 사람이 없다고 나는 생각을 해. 왜냐면 그래서
스님 스스로 천도하시면 되지.
스님 생각하실 땐 그렇게 하지.
에?
스님 스스로 천도하시면 되지.
우리가 해줄지 언제 압니까, 스님?
뭐 스님.
에이 들어. <laughs> 없다고 생각이야 내가. 그래서 내가 스스로 어디에도 걸림이 없고 좋은 일 하고 좋은 생각으로 가면은 부처님 옆에 그대로 갈 거다. 그걸 생각해. 그래서 그걸로 위하여 살면 왜냐면 없잖아 아무도. 누가 내 상자가 있어서 날 기도를 해줄 거야. 뭐 할 거야. 어? 그러니까
스님 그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요. 스님 저희가 해줄 수도 있잖아요.
어?
저희가 스님 돌아가실 때 천도제도 해주고 해줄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스님 연습 삼아 한번 돌아가 보세요. 지금. 누가 천도를 지낼 것인가.
그렇게 마음을 먹으시면 안 되죠.
연습 삼아 한번 눈을 감아봐야 그래.
이거 다 스님이 돌아가셨을 때 해줄 수도 있다 아닙니까?
아니 근데 여기 들어봐. 사람 있잖아.
네.
문턱을 넘기 전하고 문턱을 넘고 나서 하고 마음이 달라.
그거야 그렇죠. 네. 다른데요.
어.
항상 마음을 항상 똑같이 처음이나 끝이나 그런 마음을 가지라고.
인전이 그건 있지. 내가 그건 생각해. 왜?
네.
내가 돈이라도 몇 천만 원 딱 몰래 주고 나 좀 너 천도제를 좀 잘해라 하는데 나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천도제를 제대로 할 수 있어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나는 그게 걱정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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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거는 이제 스님 말씀은 무슨 말씀인지 아는데요.
그거라고. 어.
저희가 정말로 이 돈 떠나서 만약에 스님이 돌아가시면요, 우리가 정말로 무량함에 열심히 그래서 무상심이나 저희가 다 신도끼리 해서 스님 좋은 데 가시라고 할 수도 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냐고.
아, 이리 와서 얘기해라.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그게 그것은 그래도 내가 생각을 해야지. 자식도 아무것도 없는데 안 그래?
그래 생각하면 다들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아무도 보이려면.
스님, 우리 무량할매 신도들은 진짜 착하고 정말 그럴 수 없는 신도들이 모인 것 같은데 스님이 제일 못된 것 같아요.
그래, 그건 알아. 그런데 그러면 나 또 하나 얘기할게.
스님이 제일 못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지점장님.
예.
이 사람하고 나하고 생일이 한 달이야.
네.
12월 12, 12 사태. <laughs> 둘이 12, 12 사태라.
그래서 오늘 점심 공양하고 조그만 저 케이크 하나 사왔으니까 미리 하려고요. 전에는 제가 항상 그 내 생일날 내가 <laughs> 케이크 들고 오면 스님하고 같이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못 올 것 같아갖고요.
보살님. 오늘 케이크 사가 왔어.
저기 올려놨잖아요.
아, 그럼 여기서 합시다. 여기서 스님 노래 불러주고.
저기 갖고 왔어요. 쬐끔해서 그러는데 지금 할래요?
그러면 불 켜자. 지금 하자.
네.
지금.
다 없는데 초도 없고.
<laughs> 어떻게 똑같은
케이크를 너무 조그만 것밖에 없어.
여기다.
조그만한 거 사는데 어쩌지?
그거 내려놓고 저기다 올려놓고 저기다.
이거는.